화면에 잘 나오려면. 그걸 안 입고 입고 온 거 아니야? 아, 저 엄청 진지해졌어.
좋았어, 좋았어.
있어, 있어.
어차피 연습이야?
연습이야? 아, 괜히 진지했네?
조금을 있다가 기록을 세울지. 아까 장거리 3번.
이제부터 싸우고 오기 먼저 VAR 볼 거야. <laughs>
저거는 내일 확인 가능합니다.
오늘 확인 안 돼? 그럼 내가 VAR이야. <laughs>
자. 오, 볼 돈다.
나이스. 1대0.
서브 아무 때만 들어가지고.
아 진짜 이씨. 야 이씨.
저기 안 와서 내가 한 거야.
왜 알아? 다.
싸우고 그러는 거야.
좋아.
만들어, 만들어.
우와. 넘어갔어. 아, 멀었다.
드디어?
조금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. 화이팅!
저런 거 서브 15번만 더.
2대0.
우와!
아이 좋아.
오, 야.
오.
오!
아.
Nice.
머리 넘으면 뭐가 많이 나오겠어.
Nice.
그래? 너무 안 좋아.
Nice.
오.
Good, good.
Nice. 아. 수건 때문에 그래. 수건 잡고 있어가지고. 아, 허벅지 올라오면 안 되는데.
아니, 집이야.
쫙 했더니
아니, 이거 조심해야 돼, 확실히.
맞겠죠?
2대1.
2대1. 아!
3대1.
살리자, 살리자. 나이스!
나이스.
아, 이거는 못 잡는다.
3대2.
오케이.
지운다.
나이스!
3대3.
응? 3-3.
야, 저 감초 비 오는 것 같은데?
아, 괜찮아요.
이제 안 와요?
빗방울 떨면 안으로 넣으라고.
3대3. 3-3.
시원한 소리다. 콩 소리 나는데 공 맞는 소리가 나네.
네, 됐어?
여유.
해 그냥?
아, 다 여유, 여유.
너 볼에다가 노플레이 또 부르려 그러지 너. 이씨.
아, 저 지금 저 보고 있는 거예요?
한 번도 그런 적 없어.
그래.
저는 한 번도 그런 적 없어요.
아, 총장님 흔들렸어요? 어?
아니, 지금 맞추고 있는 거예요.
<laughs> 분위기 up.
0점 조절.
어이, good.
아,
있어, 있어.
어!
와, 잡은데?
아, nice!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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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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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와,
둘, 두 번째.
야, 이런 거 좀 올려놔 동영상에.
우와! <laughs>
나이스.
누구 두 번째야?
4-3이라고?
4-3. 아까 3대 3인데 엄청 오래 한 것 같죠?
그러니까.
우리가 현타로
플레이. 됐나?
꼭 대기만 하면 돼.
저 사람.
올려. 나이스. 아.
나가.
아. 아니, 넘어가는 줄 알았어, 이게.
야, 가자.
화이팅!
이번 판 이겨야죠. 이겨야 돼. 가자. 이겨야 된다고.
아, 고마워.
그래야지.
우선 다시
아.
자, 자.
개혁전.
자.
아, 좋다.
넘어왔다.
만들어, 만들어.
아, 까비.
아깝다.
아, 바운드가 멀어졌어.
자.
자, 6-4야. 아이고.
아, 불안해.
아니야, 잘하고 있어.
아, 좋다.
우와.
저 안에서 받은 거 아니야?
아, 야, 이제 동우 씨가 이제 그렇게까지.
아, 이제 다 비박구나 돼가고 있어. 아이고, 없다.
오!
어허.
어, 맞았어.
골인이야.
몇 대 몇이요?
8-4.
84. 챙겨니 안 되겠네. 한따까리 하고 해야 되겠네.
<laughs>
어?
장로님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?
흔들려? 괜찮아. 흔들려도 하나의 경기요.
장로님, 우리 뒤에 머리만 나오시니까 좀 앉아 계세요.
<laughs> 그거 많이
뒤통수만 나오고.
설마.
나왔을 것 같아.
설마.
좋다.
아, 집중하자.
에헤.
아까비.
아웃.
좋았어, 좋았어, 좋아.
바로.
오늘만 열심히 뛰는구나, 오늘 그냥.
바로.
오.
가운데 있지? 아, 좋다. 코스 good. 좋았다.
넘어갔어.
자꾸 넘어가지.
와.
아웃!
까비.
동호 뛰어!
아.
동호 뛰어!
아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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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봤어.
핸드폰 보신다가 아웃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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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웃!
아니야, 내가 다 보고 이제 찍고 있잖아, 이거 지금.
아, 찍고 계시는 거예요?
이거 리플레이 해줄까?
아웃이랍니다. 8, 7,
6,
5, 8, 6?
8, 6.
어디서? 갑자기. 아이고, 있어.
나이스.
8, 7.
위로 들어란 말이야, 위로.
위로 좀 나오지.
8, 7.
기다렸는데.
오, 80 잘 나온다.
8, 8.
미안, 미안. 어우, 4점을 줘버렸네.
아차. 점.
9, 8. 역전?
까비, 아까비.
다섯 개 줬어.
하나.
내가 없으니까 안 되구만? 어?
아이씨.
9, 9.
아.
9, 9.
9 9 9 9.
내가 하고 있어.
우와.
아니, 공이 많은데?
어쩔 수가 없어.
아,
0, 9.
역전.
안 들었어야 돼. 응. 딱 그냥.
0, 9, 0, 9.
영구 없다.
자, 자, 자.
어디서?
아.
너무 뛰어! 너무 뛰어!
나이스.
0-0.
아. 너는
우리 같이 움직이는 못 잡았어. 너가 일로 가는 사이에 형진이가 너무 넘었어.
나이스. 자, 우리 역전 가자.
그래, 완전 가자.
아, 동점이야.
맞으면 안 되지.
0-0이 0-0.
0-0.
어.
아, 좋아. 아.
1-0.
오케이.
자, 화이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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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자, 자, 자.
화이팅, 화이팅!
아, 좋아. 아. 좋아, 좋아.
인이 아웃이야.
어?
인이야. 인?
아웃!
아웃이야.
아웃!
어, 아웃. 어, 2-0. 1-1? 아, 1-1.
1-1 1-1.
어, 미안. 1-1.
어.
1-1.
잘했어. 집중하면 돼, 집중하면. 탱고 온다.
어, 아주 잘했어요.
넘어갔어. 아.
2-1.
예상을 했는데 너무 멀어서 못 가.
이게 운동선수도 머리가 좋아야 되나 봐. 아, 좋아.
3-1.
어우, 장로님 화이팅!
확 무너지는데?
어?
나만 예?
화이팅!
칭찬하면 안 돼.
야, 너무 또 쳐 뛰면 나 또 작살나. 이거 봐, 아씨.
아니, 잘했어.
오!
오, 저 흔들려 봐봐.
짬짜를
한 개 남았어.
4-1.
이제 형진이 쪽으로 좀. 아, 그렇지.
아, 웃겨.
자, 이거 잡자. 잡고 끝내자.
역전할 수 있어. 오케이. 역전할 수 있어.
아!
인.
인이래, 인이래, 인이래.
아웃이야. 아웃!
<laughs> 아니, 번복하기 있기 없기.
아니, 여기서 안 보이니까 물어보는 거야.
아웃이야.
아웃 맞아.
아웃.
아웃.
어.
응.
몇 대 몇이야?
4-2 4-2.
4, 2.
이제 따라가겠다. 이제 따라가겠다.
자.
자기 가자 가자. 잠깐만 잘 넘기는데. 자, 이거 뭐.
4, 3.
잠깐만 잠깐만.
4, 3. 모래 들어갔어, 모래.
머리 뿌린 거 아니야? 그쪽에서? 뿌린 거 아니야?
저희는 아무 말도 아무 짓도 안 했어. 형님, 아까 학진이가 이렇게 던지는 거 봤어 내가.
아니 내 발에 있는 모래가 있어.
봤어? 아, 그렇지. 돌려봐야 되는데. 자, 4, 3.
좀 해주세요,
끝났어.
게임 아웃.
하고 있어, 너.
딱 보니까 동우 씨가 나 수비하기 싫어 딱 포즈인데. <laughs>
왼발이 좋아야겠네.
이게 모래가 무지하게 딸려 올라오네.
내가 쉴게. 내가 쉴게.
맞아요.